안녕하세요, 쩡유입니다. 네, 오늘은 헤어 꿀튜토리얼 2탄을 준비했습니다. 와, 제가 1탄에서 보여드렸던 고데기 없이 앞머리 여신 웨이브 만들기가 반응이 되게 은근히 좋아가지고 옛날부터 해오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고무줄로 웨이브를 만드는 거예요. 머리가 전혀 상하지 않고 웨이브도 은근히 진짜 예쁘게 돼서 제가 정말 애용하는 방법인데요. 약간 머리가 젖어 있으면 더 잘 먹어요. 저는 지금 샤워를 하고 급하게 촬영 준비를 하고 해서 머리가 한 90% 정도 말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약간 젖어 있어요. 이런 상태가 제일 잘 먹습니다. 여러분, 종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이면 머리카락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접어서 이대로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풀면 이렇게 웨이브가 생기죠. 이런 종이 같은 원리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주세요. 밑에부터 하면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깔끔하게 접힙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거울을 안 보고도 할 수 있는 신의 경지에 오르죠. 반대쪽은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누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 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무조건 위에서부터 해주셔야지 쉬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짠! 여기는 하나로 했고 여기는 두 개로 했습니다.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섹션을 하나로 해도 되고 두 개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하고 그냥 화장하거나 외출 준비하면 1시간은 후딱 가겠죠. 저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좀 여기에 열 처리를 조금만 하고 올게요. 네, 여러분, 저는 열 처리를 지금 하고 왔어요. 열 처리를 하고 왔는데요. 이쪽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빠바바밤밤 빠바바밤 이렇게 웨이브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이고요. 이쪽은 뭐야 이거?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웨이브가 탱글탱글탱글탱글거리죠? 이게 여러분 고무줄 하나로 할 수 있는 웨이브예요.
이렇게 양갈래로 하는 것보다 더 선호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머리를 뒤로 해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밑으로 잡아주세요. 밑으로? 이렇게 똥머리처럼 되거든요. 이렇게. 여름에 더우니까 이렇게 묶고 그냥 나가요. 나가서 이렇게 활동하다가 좀 시원한 데 들어왔다 하면은 머리를 이렇게 쫙 풀면 정말 예쁜 웨이브가 이렇게 촥 생깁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로 오히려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지속력을 조금 높이고 싶다면 약간 스프레이를 살짝만 뿌려주시면 좋고요. 아니면은 헤어 에센스를 살짝 발라주시면 훨씬 윤기나고 오래오래 컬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의 꿀 튜토리얼이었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좀 지속력이 약하긴 한데 이렇게 하고 잠을 자거나 아니면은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밖에 나갈 때 이렇게 뒤로 하나로 묶어가지고 하면은 더 순간적으로 되게 예쁜 컬링이 만들어져요. 고데기 해도 어차피 빨리 머리가 풀리는데 이왕 하면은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굴러다니는 고무줄, 어떤 고무줄이라도 괜찮습니다. 꼭 해보시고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꿀팁 그리고 꿀 튜토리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안녕!